개당, 개당 5,000원씩 후원합니다. <laughs> <laughs> <가유아! 웃음> <laughs> 어, 얼마죠? 얼마? 20만원 당첨. 20만원. 20만 40개, 4 0 예, 20만원 플러스 이제. 오케이. 3,000원. 3 0고아 배틀로프 0 3, 2, 3, 4, 10, 20, 3 아, 백인쌤 하셔야 되는 거 아니야? 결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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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총 얼마죠? 오늘? 땀물리세요땀물리세요땀물리고 계시죠? 사니다각신상이 50만 신후원하신 소감. 아, 감사합니다. 드릴 수 있어서 들을 수 있어서 아, 감사합니다. 그 터지길 줄 알았어. 역시 돈을 향한 진념. 50만 원 축하드립니다. 아니 30만 원후 30만 원 후원하려고 그랬는데 내 얼굴 이만하게 나오는 거 아니야 또 여기 가까이 찍어갖고 30만 원 후원하려고 그랬는데 50만 원 뺏겨 갖고 내가 지금 아주 마음이 어렵다니까 지금. 그리고 그걸 2,000원으로 했었어야 되는 건데 그냥 돈이 아깝지 않으시죠? 아니 그렇게 그렇게 그러면, 대외적으로 대외적으로는. 대외적으로는 하나도 안 아까워요. 그냥. 아우, 그냥 애들이 연합해서 잘 해갖고 감사하고 기쁘죠. <웃음> 네. <웃음> 이거 가져가야지. <laughs>